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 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오히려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제가 고해소에 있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고해를 되게 어렵게 들어오시죠. 그래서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묻는 분에게 오늘 일독서는 굉장히 좋은 텍스트죠. 일독서처럼 그냥 따라서 기도해 보면 됩니다. 주님, 당신께서 듣지 않으시는데 제가 언제까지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까? 이를 꽉 다물고 <laughs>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죠? 당신이 구해주지 않으신데 제가 언제까지 폭력이다 하고 소리쳐야 합니까? 이렇게 주님에게 소리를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님께서 오늘 대답을 해주시죠. 이환 씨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늦어지는 듯 하더라도 너는 기다려라. 그것은 오고야 만다. 지체하지 않는다. 보라, 뻔뻔스러운 자를 그의 정신은 바르지 않다. 그러나 의인은 성실함으로 산다. 그죠?
기도할 수 있겠죠, 그죠? 예, 이거를 자꾸 내가 반복해 보는 겁니다. 이 성경 안에서도요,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이렇게 울부짖었고 주님의 목소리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주님은 늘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늘 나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 지체하지 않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신약 시대 사람들에게 오셔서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듣는 가운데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들으면 우리가 믿는 만큼 그 말씀은 지체하지 않습니다. 그 즉시 이루어집니다. 그게 우리가 뭔지를 깨닫지 못할 뿐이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생명까지 주신 분이 우리에게 지체하시겠어요? 모든 것을 해주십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못 믿는 것뿐이고 우리가 보이는 것을 원할 뿐이고, 그죠? 우리가 하느님의 계획과 상관없는 내 계획에만 생각할 뿐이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들을 반복해서 바치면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 미디어에 나와서 기도가 이런 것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속지 마십시오. 기도는 기술이 아니라 솔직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말했으면 듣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 이거면 충분합니다. 예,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기도는 뭐 기도의 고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복음만 있다면, 그분께 대한 신뢰만 있다면, 사랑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고, 기도 중에 누구나 주님을 만나서 삶이 변화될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오늘 이 독서는요, 또 생각났죠. 이 고해소에 들어오는 분들을 보면 또 어떠냐, 완전히 어쩔 줄 몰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우울감, 상처, 무력감, 완전히 사로잡혀서 와르르르 무너진 상태에서 기도도 못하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냥 삶의 한 줄 하나를 잡고 있는 경우들 많이 있죠. 이런 분에게 오늘 이 독서는 완전히 전환점을 우리에게 선물해 줍니다. 바오로 사도 말하죠. 사랑하는 그대여, 나는 그대에게 상기시킵니다. 내 안수로 그대가 받은 하느님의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 여러분 중에서 은사, 영 안 받은 분 계세요?
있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성령을 받았고, 그죠? 우리는 심지어 성체와 하나 되는 은총을 받았죠. 그죠? 우울증과 무력증에 빠져 있는 분들은 이 말 한마디면 낫습니다. 그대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를 불태우십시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힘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꺼져버린 여러분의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 이거면 됩니다. 부디 상처에 갇혀있지 말고 세상의 불의를 바라보면서 무력감에 빠져있지 말고 내 안에 주신 영이 불타오르도록 거기에 동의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어서 말하잖아요. 그대는 우리 주님을 위하여 증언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 상처, 세상의 불의에 매몰되는 게 아니라 이제 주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불타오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상처는 낫습니다. 주님의 상처로 우리는 나았다. 왜 이 말을 못 믿으세요? 왜 자꾸 상처에 매몰되는 겁니까? 그죠? 오히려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내 삶은 왜 이렇게 고달플까라고 불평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위하여 하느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상처와 고통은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그죠? 상처는 낫고요. 고난을 향해선 힘차게 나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은 상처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여러분이 받는 상처는 이제 구원을 위한 도구가 되는 거죠. 이 신앙의 신비가 여러분의 자리 잡으면 여러분은 우울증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근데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지금. 그죠? 온 세상 사람들이 지금 우울증에 걸렸고 상처, 분노, 그죠? 이런 것들에 그냥 짓눌려 있죠. 이게 악마가 우리에게 퍼뜨려놓은 속임수라는 걸 모른 채, 자기가 영적인 전쟁이라는 걸 모른 채, 말씀의 힘으로 충분히 우리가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 주셨다는 걸 모른 채 우리는 짓눌려 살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그대가 맡은 그 훌륭한 것을 지키십시오. 지켜내는 겁니다. 여러분은 각자 유일무이하게 존재하는 하느님의 사랑이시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죠? 그것을 발견하고 살아내는 순간 여러분은 성화될 것이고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고 삶의 모든 의미들을 되찾을 것이고 다시는 악마가 파놓은 우울과 슬픔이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은 뭐겠어요? 믿음이 없어서 쩔쩔매는 사람들에게 이제 오늘 해답을 주시는 겁니다. 자, 나는 믿습니다. 손 들어볼까요? 나는 믿습니다. 아무도 안 듣냐? <laughs> 믿습니까? 네, 말로만? 믿는다는 거 어떻게 증명할 겁니까? 믿는다고 주장하면 믿는 겁니까? 저 믿는다고요? 저 믿어주세요. 그러면 믿어줘야 됩니까? 자, 오늘 복음은요, 제자들이 믿음을 청하는 장면이에요. 제자들도 믿음이 더해지지 않아서 답답했던 상황인 겁니다. 말하자면 믿음이 생기지 않아서 답답했던 상황이에요. 주님, 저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네. 근데 속 시원하게 예수님이 그래, 믿음을 더해 주마 <laughs> 이러면 쉽게 끝날 얘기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겨자씨 한 알 얘기를 하시고 또 뒤에서는 알 수 없는 갑자기 매정한 주인처럼 보이는 사람과, 그죠? 종의 관계가 갑작스럽게 등장하죠. 도대체 믿음을 달라 그랬는데 왜 주인과 종의 얘기를 하면서 우리 보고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라고 하셨을까? 네. 이것만 제대로 파악하면 여러분은 나날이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면 믿음이 성장해요, 안 해요? 성당 다닌 사람이 뭐 한 10년 다녔어요. 그럼 10년만큼 믿음이 커졌어요? 안 커지죠. 오히려 작아져요. 오히려 불신의 체험들이 더 많이 쌓입니다. 믿음이 30년이 되면 30년만큼 커져가지고 벌써 성인이 됐어야 되는데, 그죠? 이건 30년이 되니까 믿음이 더 작아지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믿음을 더 주십시오라고 청하지도 못합니다. 그죠? 왜 그럴게요? 사실 믿고 싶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알고 계시죠? 믿고 싶지 않아요. 적당히 믿고 거리 두고 살고 싶은 겁니다. 자유롭게 막 누리면서 지내다가 필요할 때만 믿고 찾고 싶어서. 믿으면 다 내놔야 되니까. 너무 열심히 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사실은. 위선이죠. 믿음이 겁이 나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아주 그냥 절묘하게 거리 두게 합니다. <laughs> 절묘하게.
저는 이런 분들을 영적 관광객이라고 표현합니다. 십자가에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멀리서 구경하는 겁니다. 믿음을 달라고 청하든지 못 믿겠다고 떠나든지 둘 중에 하나 하셔야죠. 그죠? 그렇게 많은 신앙인들이 수십 년간 어떻게 살아요? 믿음 없는 신앙생활을 이어갑니다. 믿음의 성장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걸 딱 알아보시고, 야, 겨자씨 한 알만 믿음만 있어도 너에게 모든 것이 복종할 건데, 이게 뭔 얘기예요? 제자들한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조차 지금 현재 없다는 거죠. 맞죠? 맞아요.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잖아요. <laughs> 그쵸? 믿음이 있었다면 도망가지 않았겠죠. 그죠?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믿음은요, 자기 확신이 아닙니다. 믿음은 자기 최면도 아니고, 믿음은 어떤 뜨거운 감정도 아니에요. 또 믿음은 긍정적인 생각 따위는 더더욱 아닙니다. 예. 말하자면 이런 거잖아요. 저 믿어요. 믿는다니까요. 믿어줘요. 나 좀 믿어줘요. 그리고 다음날 뭐라 그래요? 행, 믿어봐야 소용없구만. 속았지? 뭐 이런, 그죠? 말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바꿀 수 있어요. 믿음은요, 믿으면 순종합니다. 믿으면 시키는 대로 합니다. 믿으니까. 그죠? 믿으면 예수님 따라가요. 믿으니까. 근데 못 믿으니까 자꾸 도망 딴 길 가고 내 인생 길 찾고 내 살 길 찾고, 그죠? 시키는 대로 아니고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하고, 못 믿으니까 자꾸 못 믿는 거 하죠. 믿음은요, 삶으로 고백되어야 되고 드러나야 되고 증거해야 되고 열매 맺어야 되고 반드시 성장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믿음의 체험이 쌓이면서 반드시 그 믿음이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그럼 믿음을 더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오늘 매정해 보이는 주인, 종의 비유입니다. 이 이야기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주인이 있는데 종이 일하고 왔어요. 일하고 왔어요. 종이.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수고했다. 밥부터 먹고 해라 그래요? 아니죠. 야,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거 한 다음에 밥 먹어라. 그게 종이 당연하게 할 일이죠. 그죠?
이 관계를 믿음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우리가 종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걸 받아들이면 우리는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결론부터 말하면 신앙은요, 섬기는 삶의 기쁨입니다. 이따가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자기가 쓸모없는 종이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쓸모없는 종인 거를 받아들이고 동의하면 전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주님, 당신을 위해서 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저는 종입니다. 라고 매일매일 말하면 이 사람의 믿음은 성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못할 일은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무슨 보상 없습니까? 네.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요. 심지어 내 삶의 주인은 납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믿음의 체험이 있을까요? 내 삶의 주인이 난데 나 이거 이거 할 거니까 도와주세요. 그럼 믿음의 체험이 생기나요? 네, 불신의 체험만 생기죠. 아무리 해봐야 아무리 해봐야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딱 떠올려야 될 분이 있어요. 누구죠? 믿음의 완벽한 모델? 성모님이죠. 성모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라고 말씀하셨죠. 성모님이 종이면 우리는 더 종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성모님처럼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주님, 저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주님께서 시키신 일, 그래, 사랑하고 용서하고 희생하고 이 삶을 살아다오 라고 했잖아요. 예, 주님, 하겠습니다. 아무런 보상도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제 보상은 주님께 있고 저는 주님만을 원합니다. 라고 말하면 우리의 믿음은 당연히 커집니다. 그래서 집에 가면 집에 딱 써놓으세요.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배우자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을 차려주면서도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주님, 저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죠? 직장에서 어려운 일을 하고 돌아와서도 주님, 저는 마땅히 가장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의 믿음은 서서히 성장하겠죠.
근데 딱 차려주고 나서 내가 이렇게까지 차렸는데 맛있게 안 먹고 이게 뭐야? 자꾸 이제 보상을 바라면서 내 손 안에 쥐려고 하는 어떤 주인적인 삶을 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불행해지는 거죠. 늘 비참하고 상처 속에 사는 겁니다. 보상을 바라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는 사람은 믿음이 나날이 성장하지만 늘 주인 행사를 하면서 보상과 대가를 요구하고 계산하는 사람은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믿음으로 살지 불신으로 살지는 우리의 선택이에요. 네, 섬기는 기쁨으로 살지 보상받는 기쁨으로 살지, 예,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뭘 말씀드리겠어요? 주님의 종이온이라고 말씀하신 성모님의 삶을 본받으면, 내가 종일 뿐이라는 걸 인정해버리면, 네, 우리는 믿음이 성장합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은 믿음의 완벽한, 그죠? 성모님보다 더 빛나는 분이잖아요. 예수님 어떠셨어요? 예수님은요, 아버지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아버지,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 당신 뜻대로 하소서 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아버지의 종으로서, 그쵸? 심지어 제자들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발을 닦아줬죠. 섬기는 기쁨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너희도 서로 하여야 된다. 그리고 주님은 오늘 이 미사 중에서 여러분을 종처럼 섬깁니다. 성체가 돼서 오늘도 여러분을 또 종처럼 섬길 겁니다. 근데 우리는 뭐가 잘났다고 자꾸만 주인 행세를 하고 보상을 바라면서, 그죠? 아무것도 아닌 것들에 자꾸 집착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분명하고 구체적인 예수님과 성모님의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자꾸만 믿음의 길을 잃고 자꾸만 우울증에 빠지고 기도할 줄 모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죠? 예수님과 성모님은 우리가 궁금해하는 모든 것을 구체적인 삶으로 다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만일 지금 이 순간 어둠에 사로잡혀 있고 뭔가 안 되는 꽉 막힌 터널 같은 곳에 있다면 예수님을 붙잡으시면 됩니다. 성모님을 꽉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전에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신앙의 신비의 삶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분이 느끼셨던 평화, 그분이 느끼셨던 기쁨을 누리는 진짜 이 시대의 빛의 자녀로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기쁨이 무엇인지 아는 신앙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